전세계 전장 상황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미국은 베네수엘라 마두로 정리해야 합니다. 카리브해에 미군이 전개해 있는 것만으로도 미음약 회사 베네수엘라 마두로에게는 크나큰 압박이 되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왜죠? 저들 악당들 주수입원이 미음약하고 기름 팔아서 장사해서 버는 돈이거든요. 그런데 저렇게 미군이 카리브해에 전개해 있으니 저들 카르텔 우두머리 마두로가 불안해 어쩔 줄 몰라 하잖아요. 마두로가 러시아한테 도와달라, 중국한테 도와달라, 여기저기 help 치고 있지만 쉽지 않습니다. 이미 미군이 카리브해에 전개해 있기 때문에 이 상황 자체만으로도 베네수엘라에게는 엄청난 압박이 됩니다. 현재 베네수엘라를 떠난 사람들이 벌써 수백만에 달한다고 하니 약장사의 말로를 확실히 보여줄 것 같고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상황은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의 정유시설들을 드론 타격함으로써 러시아의 기름과 전기 조달에 큰 차질을 빚게 하고 있고, 푸틴은 병력들 쥐어짜내서 돈바스 점령해보겠다고 작전하고 있고요. 그러나 러시아 뜻대로는 되지 않을 겁니다. 다음 파키스탄 인도입니다. 여기는 파키스탄이 인도에다가 차량 테러로 벌써 열세 명이 죽었어요. 다들 알다시피 파키스탄의 뒷배는 중국이잖아요. 그래서 최근 인도랑 미국이랑 관계가 급속도로 회복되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중국 입장에서는 만일 중국이 대만을 침공했을 때 인도가 뒷문으로 들어올 걱정을 덜 수 있으니까요. 빈집 털릴 걱정을 덜 수 있으니 그렇죠. 인도와 중국과의 분쟁 역시 현재 진행형이니까요. 중동은 언제 상황이 바뀔지 모릅니다. 일단 이스라엘은 건들면 뭅니다. 물어요. 단 미국 말은 듣습니다. 그러다 보니 중동 국가들이 미국 형님에게 하소연하는 식으로 이스라엘이 또 때려요 이렇게, 미국은 또 이들을 오구오구 토닥토닥 하는 식으로 서열 정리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태국 캄보디아 역시 다시 전쟁 시작입니다. 트럼프가 너네 전쟁하면 관세 오십 퍼센트 때릴 거야 라고 해서 일시적 평화 무드가 조성되는 듯 했으나 다시 시작됐습니다. 지뢰 폭발로 벌써 사상자가 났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캄보디아 우리 국민 이천 명 묻혔네요. 역시 좌파 정부, 언론이 잠잠하니 신경도 안 쓰는군요. 사실상의 골든타임은 놓쳤습니다. 이래서 좌파 정부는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계몽하시자고요.